별로 아버님 도와주는 걸 별로 원치 않아 하고 있어요. 자, 이걸로 이걸로 완성시키면은 돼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도 도와드릴게요.
자, 지금부터 머리 위에 손, 머리 위에서 준비 시작.
이거 아니에요? 아, 우선 이거 볼게요. 이거 누구 거예요? 어? 우선 여기다 놓고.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준비! 가고! 저릴 때 머리 위에 손 하고 머리 시작하면 하는 거예요. 가고! 저릴 때의 첫 번째 라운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갑니다. 따따따따따. 하고 먼저 조립하는 우리 학생은 저는 모든 게 다 완벽해야지 인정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또 응원해 주시고. 좀만 힘내, 거의 다 했어. 뭔가가 안 맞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렇지. 거의 다 했어. 열심히 하고 있어. 빨리 빨리 빨리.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캐리 양의 인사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네. 안녕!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의 캐리예요. 안녕하세요. 캐리앤토이즈의 캐리를 맡고 있는 캐리입니다. 네. <laughs> 네, 많이 기다리셨죠? 네. 친구들, 캐리 기다렸어요? 온라인에서 우리 아이들을 처음 만나는 날이라서 저도 긴장을 굉장히 많이 했고요. 오늘 또 만났는데 예쁜 모습 보이려고 예쁘게 하느라고 조금 늦었어요. 이 점은 <laughs> 양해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실업관의 행사에 여러분들 많이 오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아이들과 재밌는 시간, 좋은 추억 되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빠요? 오빠 집에 있어요. <laughs> 캐리가 좋아요? 오빠가 좋아요? <laughs> 오빠한테 꼭 전해줄게요. 이제 어디 한번 조립을 해볼까요? 자, 그럼 여기서 먼저 선물 드려도 되나요? 선물? 선물 드려도 되나요? 자, 캐리가 퀴즈 하나 낼게요. 자, 카고는 어떤 종류의 차일까요? 정답은 무슨 차예요? 어? 택배차? 택배차?
우체국? 우체국? <laughs> 정답! 선물 하나 주세요. 자, 우체부 차죠. 포스트라고 써있죠. 자, 선물 하나 먼저 드리고요. 자, 그러면 로봇 모드로 되어 있으니까 로봇 모드를 먼저 택배차 모드로 변신을 해볼게요. 자, 여러분들은 또봇 조립할 때 혼자 할 수 있어요? 아니요. 할 수 있어요? 잘 못해요. 캐리도 처음에는 엄청 잘 못했어요. 근데 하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혼자서도 조립할 수 있게 됐지 뭐예요. 됐다! 완성이에요? 아직 아니죠. 자, 칼도 껴놓고 이렇게 끼워주면 위에다가 해볼게요. 짜잔! 완성! 오! 자, 이렇게 해서 택배차 모드로 변신, 우체부 모드로 변신됐어요. 그 다음 마지막 한 개 뭘까요? 로봇에서 택배차로 했고, 택배차에서 물 위로 달리는 모드? 자, 정확한 이름 아시는 분? 호로. 와, 정답! 선물 주세요. 호버 크래프트 모드로. 네, 친구, 맞아요. 맞아요. 물 위로 이렇게 해서 로봇까지 변신 완성!
이렇게 해서
네네네.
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저희가 이게 라이브 쇼다 보니까 영상으로 바로 이제 보여드리려고 했었는데 그 전에서 좀 소리가 나서 영상을 아예 끄니까 이제 소리가 안 나서 괜찮으시죠? 네, 라이브로 직접 보는 게 더 좋으시죠? 알겠습니다. 그래서 직접 이제 또 이렇게 영상을 보는 것보다는 이렇게 직접 이렇게 현장에서 한번 체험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바로 우리 캐리양과 함께 우리 카고의 변신 대회를 하도록 할 텐데요. 제가 우선은 두 명을 뽑아야 됩니다. 두 명. 나는 캐리양과 함께 우리 또봇 변신 대회에 참여하고 싶다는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여자 한 명, 남자 한 명을 뽑아볼게요. 혹시 캐리양 팬이신가요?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21살이요. 저분 한번 모셔볼까요? 네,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네, 우리 캐리양의 팬클럽은 연령대가 다양해요. 우리 <laughs> 100일 된 우리 아이부터 우리 21살까지. 아, 네, 반갑습니다. 자, 그럼 여성분들 한번 모셔볼 텐데, 자, 우리 여성분들 중에서 그래도 경쟁이 좀 비슷해야 되기 때문에, 네, 그래, 한번 시켜줘야 되겠다. 나와주세요. 우리 핑크색. 우리 캐리양과 비슷하게 옷을 입고 있으니까, 자, 한번 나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디서 온 누구일까요?
6살이요.
그래요, 어디서 온 누구? 6살입니다. 네, 좋습니다. 어디서 온 누구 6살이고요. <laughs> 아버님 아니시죠? 아, 그렇죠. 깜짝 놀랐네요. <laughs> 자, 어디서 온 누구실까요?
인천광역시 계양구에서 왔습니다.
그렇죠. 인천광역시 계양구에서 캐리를 언제부터 좋아했어요?
아, 저 항상 제가 원래 장난감하고 비슷한 다이캐스트 분야에 좀 관심이 좀 있다 보니까요. 어쩌다 보니 유튜브를 시청하게 돼서 알게 됐습니다.
아, 네, 좋습니다. 어쩌다 보니 유튜브를 시청했는데 오늘 여기서 이게 한다는 걸 알고 있었나요?
네,
그래서 뭐 잠이 안 왔어요?
아니요, 아니.
아, 잠을 잘 왔군요. 좋습니다. 캐리양은 그렇게 많이 사랑하지 않는 걸로. 네, 좋습니다. 자, 팬인데, 자, 지금부터 한번 대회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선 로봇 상태로 한번 만들어 주시고요. 저쪽 것도 로봇 상태로 한번 만들어 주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캐리 양이 조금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현장에서도 직접 되는 모습을 보니까 좀 막 설레죠? 그렇죠? 그래서 어디서 왔다 그랬죠? 아, 어디서 왔어요? 캐리양 본다고 왔다고 하셨잖아요. 어디요? 아, 금천구, 서울 금천구에서 왔어요. 이거 하는지 언제 알았어요? 인터넷 통해서 알았어요? 아, 인터넷 통해서 알아서 또 이렇게 왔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리고, 이거는요, 선물을 어느 분께 드리냐, 캐리양보다 조립을 빨리 하시는 분들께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두 분이서 이렇게 두 분 다 선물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로봇 시리즈 중에 어떤 걸 가장 좋아하시나요?
저는 뭐 카니발 보유자로서요, 카보를 제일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카보를 가장 좋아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나중에 그럼 차를 사면 카니발로?
아니, 저희 아버지 차가 카니발이거든요.
아, 아버지 차가 카니발이어서 카보를 가장 좋아한다는 우리 캐리 양의 팬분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아, 캐리 양 너무 이쁘죠?
네, 이렇게 또 우리 어머니께서 너무 좋아하시네요. 우리 사진도 남기고, 그렇죠? 다른 어머니는 지금 다 째려보고 계세요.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우리 많은 분들께 기회를 드리지 못한 점 다시 한번 양해의 말씀드리고요. 뭐 이렇게 참여를 한다고 해서 선물을 받는다고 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인생이 달라지진 않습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함께 관람을 하고 계시니까 즐거운 마음으로 우리 안전하게 관람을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우리 캐리양과 함께하는 카고
자동차를 변신시키기 대회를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규칙은 한 가지. 캐리양보다 먼저 장난감을 완성할 경우에 선물이 증정이 되겠습니다. 자, 선물은 우리 캐리양과 함께하는 거기 때문에 조금 원하는 선물로 로봇 빼고 큰 걸로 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자, 과연 누가 먼저 자동차를 만들 것인가? <laughs> 아, 조금 대결하신 것 같아요, 이제. 비슷해요, 상황카. 누가 이길 것인가? 자, 알겠습니다. 그러면 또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셨다고 지금 적어놨어요. 좋아요, 좋아요. 와, 우승! 이야, 남성분 우승! 우리 친구도 거의 다 했는데, 그래도 뭐 그냥 우승이라고 해줄까요? 네, 우리 친구들 우승이라고 했습니다. 박수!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선물을 하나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선물을 드릴 수 있는 거는 우리 꼬마 손녀분께는 우리 시크릿 쥬쥬의 마이크로 노래하는 기타를 직접 캐리 양이 한번 전달을 한번 할게요. 직접 받으면 더 좋겠죠? 네, 축하합니다. 박수! 자, 이번 게임은요, 굉장히 조용한 가운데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소리가 좀 작은 편이어서 볼륨을 좀 최대로 높여서 볼륨 소리 들어보도록 할게요. 잘 들리시나요? 자, 도 한번 들어볼게요. 도, 레. 이건 뭘까요? 파. 그렇죠. 이렇게 제가 누르는 게 아니라 캐리 양이 눌렀을 때 이 음이 어떤 음인지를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모두에게 참여할 수 있게 앉아서 정답이라고 외치는 거 괜찮으실까요? 네, 다른 분들 괜찮으실까요? 자, 그럼 지금부터 우리 캐리 양이 여기서 음을 총 3개를 쳐주시면 돼요. 3개, 도부터 도까지 3개의 음을 쳐주시면 우리 학생들이 맞추면은 우리 친구들에게 선물을 증정해 드리도록 할게요. 네, 3개를 다 맞춰야 선물을 주는 거예요. 연습 게임 한번 해볼까요? 자, 볼륨을 이제 최대로 올렸으니까 여기서 좀 컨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좀 가릴게요. 이렇게 해서 3개의 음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무엇일까요? 아니요, 미파솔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정확히 들리죠? 미파솔, 그렇죠. 미파솔이었어요. 미파솔. 자, 이제, 아니요. 자, 음을 듣고 이렇게 미파솔을 정답을 바로 맞추는 게 아니라 제가 정답은 무엇일까요? 라고 하면 그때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본격적인 게임 선물을 걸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선물, 노래하는 기타! 하면 박수를 쳐야죠. 박수를 쳐야죠. 그래, 노래하는 기타를 걸고 한번 가보면 이거를 가릴게요.